자원 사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면 미안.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 희에게 전하노니 응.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내 네, 나도 응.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면, 쓰면 응. 내 어머니 보기에 응. 유약한 응. 위, 왜, 왜, 아들이었노라. 지왜 아들이었노라. 왜 아들이었노라. 음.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음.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옳지. 지혜를 얻으면, 어디냐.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옳지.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가 어기지, 어기지 말라. 옳지. 지혜를 버리지 말라. 응. 그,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렇지. 그를 사랑하라. 응. 그가 너를 지키리라. 죄가 제일이니, 죄를 응. 얻으라. 내가 얻는 얻은 모든 것들 응. 가지고 명철을 얻을 지니라 그를 높이라 응. 그이하면 응. 내가 그가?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옳지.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로, 영화롭게, 영화롭게 하리라. 알지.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르게 두겠고, 영화로운 멸류관을 음. 내게 주리라 주리다 하셨느니라 하셨느니라 알지. 내 아들아 들으라 음. 내 말을 받으라 음. 그리하면 나의 음. 내 네. 생명의 해가 지 길리라 길리라 알지. 내가 지혜로운 길을 내게 가리키면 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셨 하였은즉하였 때에, 다닐 때에, 다닐 때에, 다닐 때에 내 걸음이 공고하지, <laughs> 공고하지, 아니, 하겠고, 달릴 때, 달려갈 때, 달려갈 실족하지, 실족하지, 아니, 하리라. 알지. 훈계를 곧 굳게 잡고, 잡아 놓지 않고, 놓치지 말고, 놓치지 말고 지키라. 옳지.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옳지. 사약한, 사악한. 사악한 자는 자의, 자의 길, 길에 들어가지 말며, 말며, 말며. 악인의 길을 길로, 길로 다니지, 다니지 말지어다. 알지. 그의 길은 피하고 길을, 피하고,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음? 떠나가지 떠나 떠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그들의 그들은 그들은 악의 악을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자지 못하면 다 사람들을 사람을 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며 면면 면, 면 잠이 오지 않니하면면 하며 음. 불의 떡을 먹으면 강포의 옳지. 술을 마셔 마심, 마심 이니라. 의인의 우이 길은 돈 돈는 햇살 같아서 응? 크게 빛나 한 날의 광명에 이 이르, 이르거니와, 이르거니와 아. 인의 길은 어두, 어둠, 어둠, 같아서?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옳지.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니라. 옳지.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응? 내, 내가, 내가 말할 때 말하는 것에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내 마음 속에 지키라. 그그 것은 얻는 자에게. 응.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이 되민이라 그 모든 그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알지. 생명의 근원이 이. 에서 음? 남이니라 옳지. 구부러진 말을 음. 내 말에서 입에서 입에서 버리면 버리며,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하라. 음. 내 눈은 바로 보고 보며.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장 곱게 살펴 음. 내 발이 향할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음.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아멘.